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엠비언트 전문 시공업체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입니다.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는 기존 에이비클 과천지사인데요. 딱 제 목소리만 들어도 아실 수 있겠죠? 저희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시공 퀄리티인데요. ambient만 집중 있게 하는 전문 시공업체인 만큼 대구, 경주, 청주 이렇게 다양하게 먼 곳에서도 믿고 찾아주시는 만큼 시공 퀄리티 최우선으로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 쏘나타 디 엣지 차량인데요. 비노출 시공으로 매력이 철철 넘치는 이 쏘나타 디 엣지 차량 시작해볼게요. 차량 시동과 함께 화이트 색상 샤르르 ambient 시작을 알려주는 welcome ceremony. Welcome ceremony 끝나고 나면 마지막으로 설정되어 있던 ambient 색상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쏘나타 디 엣지 차량은 순정 옵션이 있는 차량인데요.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예술이죠? 어떤 게 순정이고 어떤 게 에이비클인지 모를 정도로 튀는 빛 하나 없이 일정한 ambient 라인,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만의 이 기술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내비 하단 바로 아래 순정은 저희 에이비클로 교체 시공드려 광량업되었고, 바로 여기 쏘나타 디 엣지 차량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전면 센터 라인 비노출 시공되어 환상적인 전면 긴 센터 보실 수가 있어요. 도어 역시 예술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아쉬웠던 광량 풍부하게 보실 수 있게 시공드렸고요. 다른 추가 옵션은 이 원형 스피커, 도어 포켓, 그리고 어두웠던 이 무선 충전부, 은은하게 빛이 아래로 내려와 충전도 고급스럽게. 또 여기 보시면 바로 LED 컵홀더 보이시죠? 이 LED 컵홀더는 에이비클에서 직접 금형 제작해 만든 국산 LED 컵홀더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모두 1대1 교체 시공으로 이루어져 순정으로 볼 정도로 일체감 있게 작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오늘 쏘나타 차량은 순정 ambient 옵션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평소 사용하시던 방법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셋업 버튼 눌러주시고 차량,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 보시면 밝기와 색상, 밝기는 0에서 10단계까지 0단계 ambient 꺼짐도 볼 수 있는데요. Ambient 없을 뿐인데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그만큼 차량 실내 인테리어 튜닝 넘버원이 바로 ambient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Ambient 있고 없고 확실하게 느껴지시죠? 다음 색상에 들어가시면 첫 번째 동그란 polar white rainbow moving multicolor 7가지 단색 컬러가 움직이는 무빙이고요. 두 번째 컬러부터는 단색 베이스의 특정 색상이 서서히 움직이는 무빙 컬러 보실 수가 있는데요. 도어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센터 색상 다른 게 보이시죠? 도어에 있는 이 특정 색상이 서서히 전면 센터로 움직이는 거예요.
도어에 있던 색상 서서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Moving multicolor라고 해서 화려하거나 요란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서서히 움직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면서도 방해 없이 ambient 감상이 가능한 거죠. 자, 보시면 도어에 있던 이 특정 색상 센터로 다 이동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레인보우 컬러 포함 10가지 움직이는 무빙 컬러 골고루 선택하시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빙 컬러 보셨다면 마지막 동그라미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시면 원형 색상표가 나오는데요. 여기는 앞에서 보신 움직이는 컬러가 아닌 차량 전체 한 가지 색상 연출로 보실 수가 있어요. 컵홀더랑 무선 충전부 같이 변하는 게 보이시죠? 컵홀더 너무 예뻐요. ambient 색상도 너무 예뻐요. 자, 여기서 기능 하나 보실 건데요. 차량 문을 열어주시면 열린 쪽 도어로 ambient가 깜빡이며 도어 감지 기능을 보실 수가 있는데 도어 감지 기능 색상 여기 원형 색상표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색상 고르셨다면 다시 문을 닫아주시면 색상이 설정되신 거고요. 다른 컬러로 변경을 하여도 아까 고른 이 도어 오픈 감지 모드 색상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후진기어 변속 시 ambient 자동 꺼짐인데요. 후진 시 ambient가 자동으로 일시적으로 꺼지고 드라이브 파킹 변경하시면 ambient가 다시 켜집니다. 에이비클에서 국내 최초로 선보여드린 이 ambient 안전 기능으로 신제품 SEV2에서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다음 라이트 on off. 밝은 낮에는 ambient가 잘 보이게 밝기를 높게, 어두운 곳 또는 야간 주행에서는 안전하게 ambient 빛이 낮게, 이렇게 자동으로 ambient 밝기가 조절되니까 일부러 밝기 맞추실 필요 없이 너무 편안하고 좋아요. 다음은 공조 온도 반응 모드인데요. 온도를 올리면 빨간색 무빙, 무선 충전부와 컵홀더까지 변하는 게 보이시죠? 온도 내리면 파란색 무빙, 떼굴떼굴 굴러가는 이 귀여운 무빙 모션, 추가 시공된 모든 옵션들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저희가 드리는 버튼을 길게 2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10컬러 믹스 그라데이션 모드가 시작되는데요.
10가지 단색 컬러가 랜덤으로 빠르게 또는 느리게 어떤 색상이 나오는지도 모르죠? 너무 궁금하겠죠? 자, 오묘하면서도 이 신비스럽게 ambient 색상이 자연스럽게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끔 ambient 색상 고르기가 힘드실 때 또는 특별한 날 바로 10컬러 mix 그라데이션이 바로 딱입니다. 잠시 10컬러 mix 그라데이션 모드 감상해 볼게요. 다시 버튼 짧게 눌러주시면 설정하셨던 ambient 색상으로 돌아오고 10컬러 mix 그라데이션이 끝납니다. 자, 에이비클 ambient 암전류 차단 설계까지 완벽하게 설계가 돼 있어 차량 배터리 방전 걱정 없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ambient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뒤에서부터 인사하듯 사라지는 goodbye ceremony. 운전자, 동승자 안전한 승하차 알려주는 도어 오픈 감지 모드. 아까 제가 변경한 색상으로 나오는 게 보이시죠? 다시 차량 시동과 함께 ambient 시작 알려주는 welcome ceremony. Welcome ceremony가 끝나고 나면 마지막 설정되어 있던 ambient 색상으로 나옵니다. 그림같이 예쁜 쏘나타 디 엣지 ambient 시공 어떻게 잘 보셨나요? 환상적인 비노출 ambient, 그리고 같이 연동되는 옵션들까지 이렇게 쏘나타 디 엣지 차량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산 차량, 수입 차량까지도 순정 연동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여기 위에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전화 주시면 궁금하신 시공 정보 자세하게 설명 전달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 매력이 철철철철 넘치는 쏘나타 디 엣지 에이비클 ambient 신제품 SE V2 시공 영상이었습니다.